자, 오늘 아침 일찍 부산에서 출발해 가지고 구례 들렀다가 제피나무 그 전해드리고 전해드렸는데 또 정말 감사하게도 점심을 또 이렇게 사주셔가지고 스파게티를 사주셨어요. 저는 스파게티를 이렇게 별로 좋아하진 않아서 돈가스, 치즈 돈가스를 먹었는데 정말 맛있었습니다. 거기 식당은 좀 한적한 곳이었는데 그 사장님이 스위스에서 직접 이 치즈 제조법을 배워온 사장님이래요. 그래서 거기 가서 오늘 아주 융숭한 대접을 받고 지금은 2시간에 걸쳐서 다시 구례에서 장흥으로 넘어왔습니다. 넘어와서 뭘 하느냐면 이걸로 가지고 오늘 이 지금 이게 높으니까 올라가서 작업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아예 밑에서부터 아주 과감하게 한번 자르는 작업을 요 전기톱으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소리 짜장 나죠?
몸이. 얼른 와.
자, 이거 뭐 영 뭔가 안 맞는데. <laughs>
얼른 와. 저쪽 내려.
예?
저쪽 내려놔. 이렇게 따라가. 얼른 와요.
일단 몇 개 더 해보고.
그래.
어머님은 지금 이게 뭔가 마음에 안 드나 봅니다.
아니. 그래 해줬다. 쌈게.
잘 안 돌아가는데.
저쪽으로, 저쪽으로 깜짝이만 이렇게 탁 했어.
야, 이거 이렇게 안 자르고는 안 될 것 같아. 일단 나중에 다시 해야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저 전기톱이 안 되고 이 큰 톱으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너무 약하면 안 돼. 약하게 딸리면 안 돼. 그거 바람을 좀 게.
예?
바람을 좀 게. 약하게 딸리면 안 돼.
아, 낮게 자르면 안 된다고 해요? 제가 이걸 확 다쳐버리려는데 어머님이 다치면 바람이 온게 안 된다고 치지 말라네요.
아, 하지 마, 하지 마. 바람이 없게. 안 돼.
그러면 톱으로 하는 거는 스톱하고 그 위쪽만 위로 좀 치달라고 하시네요, 어머님이.
요쪽매로 이렇게.
자, 그러면 어머님의 요구대로 위쪽만 치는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놔둬. 그렇지. 얼른 가.
자, 이제 톱으로 하지 말고 이걸로 위에만 쳐달라고 해서 위에만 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 어떻게 보면 좀 수월한 거죠. 위에 이게 어머님이 이게 막아 놓는 게 더 좋다고 위에 올라온 것만 좀 치달라 해가 이게 사다리만 있으면 이 힘을 받으려나 나무가 썩었는데.
나도 보고 써보려고 모습도 있어.
이거 오락대잖아. 어떻게 이렇게 말도 안 듣는 왜 말을 안 들어?
예? 아, 여기까지 하고 말을 안 듣고 계속 작업하지 말고 먹고 하자고 합니다. 아주 좋은 의견이십니다. 먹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앞에 이 경계목으로 심은 홍가시가 이거 한 몇 년 됐죠? 한 10년 됐나?
10년 다 돼갔네.
10년 다 돼가다 보니까 와, 이거 뭐 이제 탱크도 여기 못 들어올 것 같은, 와, 이게 바람을 막아준다고 어제 제가 요 높이로 싹 자르려고 톱으로 이렇게 했는데 엄마가 절대 하지 말랍니다.
안 돼, 안 돼. 이거 바람 막아주고 돼.
앞에 바람을 막아야 된다고. <laughs> 요 있는 데서 위에 솟아올라온 것만 잘라라 해가지고 지금 요 위에서부터 계속 자르고 있습니다.
음,
저쪽 뒤쪽은 제가 오기 전에 벌써 어머님이 혼자서 다 잘라놓고 이 앞쪽에는 도저히 손이 안 닿으니까 여기만 제보고 해달라는데, 아, 이 사다리가 이런 사다리가 있습니까?
음, 그래.
이거 뭐 기역자가 A자가 되든지 이거는 이렇게 걸쳐놓고 올라가는데 나무가 안 받쳐주면 넘어집니다, 이거.
옛날에. 옛날에 이제. 안 돼.
그래서 올라가서도 한쪽 다리에 힘을 딱 주고 반대쪽으로 무릎을 딱 굽혀가 몸 중심을 안정시킨 후에 이렇게,
이거 써버려야 돼. 이건 나무 얼마나 조심해. 항상 이제 내가 찔러도 안 돼.
아, 이거 정말 <laughs> 어려운 작업입니다, 이거.
조심하세요. 조심해.
아, 조심하라고요?
음.
제가 아주 어머님 걱정 안 하실 만큼 조심해서 잘 하고 있습니다.
그 깡댕이 다 쳐버려.
아, 어머님 어제 저한테 뭐 사주셨죠?
<laughs> 뭐?
어제 저녁에 저한테 뭐 사주셨잖아. 마량 가서.
<laughs>
아, 이거 작업하는 대신에 전어회를 잘 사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점심은 제가 저 염소탕을 제가 어머니 몸보신하라고 사드리기로 했습니다. 이어서 저까지 안 가요. 그럴 때는 방법이 사다리와 제 몸을 일체식입니다.
음. 그렇게, 거긴 짱짱하니까.
이렇게 일체시켜서 누워서
음.
요래 하면 좀 작업 수월해요.
그 앞에를 쳐보고 접어줄게.
거의 군대에서 각개전투하는 기분입니다. 오, 밑에 뿌리가 <laughs>
조심해. 씨 갖고, 씨 갖고.
저 끝부분에 안 닿는 부분은 반대쪽으로 가서 해야 될 것 같아.
음.
그 다음에 저쪽에 와서 촬영해야 내가 이게 열심히 일하는 모습이 잘 담기지.
이쪽에, 이쪽에, 이쪽에. <laughs>
그럼 제가 이거 일하는 모습 보니까 어떻습니까?
좋네, 좋아. 열심히 하고 아주.
열심히 하고 좋고, 뭐 하고 싶은 말씀 없습니까 혹시?
열심히 하고, 응? 열심히 하고 있어, 지금.
전에 자주 쓰시던 말씀 있는데 뭐가 최고야 하는 거 있는데.
몰라. 박서방이 최고야.
아, 한 번 더 해.
<laughs> 박서방이 최고야.
아, 예. 박서방이 최고랍니다, 어머님이. 그 말을 한번 들어야 제가 또 힘이 납니다.
최고야, 최고.
요 위에는 대충 됐고,
음.
그쵸?
그만해, 그만해.
좀 됐지?
그래도 밑에는 놔두고, 밑에는 놔두고, 편한 놔둬.
야, 뒤에 손이 안 잘 것 같은데.
놔뒀어, 근데.
예?
이랬어. 근데,
저도 지나가는 길에 한번 잘라주면 뭐 이발한 느낌이 안 됩니까?
근데,
이쪽은 이제 된 같은데. 요 위에 다 됐나? 잘 안 보여.
그만해, 그만해. 그 밑에 때문에
이제 요 위에가 관건이네.
밑에 놔두고, 밑에 때는 가만히 놔두고, 일단 가만히 놔두고, 밑에 때는.
뭐라고 해?
거기 밑에는 놔두고, 저 위에는 보고.
아, 이 사다리가 이 사다리 말고 이쪽은 A자 사다리가 있어야 되겠는데.
깔끔 물지 말고 뭐라고 놔. 그래, 그만해.
에이,
그쪽으로만 조금 살짝 했고. 살짝 물지 말고, 뭐라고 좀 놔뒀어.
눈에 뭐가 들어간다.
나도 뿌려 못해.
이거는 더 이상 키가 안 닿아서, 아, 눈이 뭐가 들어갔어. 자, 여기까지 하고 이쪽은 높은 데는 이 사다리가 안 돼가지고 A자 사다리를, 아, 눈에 뭐가 들어갔지? 사다리를 내가 다시 해야 될 것 같습니다.